아, 안녕하세요. LPGA 골프 밍끼 골프의 김민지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할 레슨은요. 원포인트 저번에 인스타로 뽑았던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무료 원포인트 하실 분을 모셨습니다. 제가 구력이랑 swing이랑 이런 걸 전체적으로 보고 뽑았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들이 아마 많이 느껴지실 거고 그게 고쳐지는 모습을 보면서 한번 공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하실 회원님 모실게요. 나이하고 저희 구력 그리고 지금 기본적으로 고민이 되는 부분을 조금 자연스럽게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나이는 서른두 살 됐고요.
네. 네네.
지금 구력은 약 사 년 정도.
네, 사 년 정도 고민이 되는 swing의 느낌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그래서 지금 제가 뭔가 왼팔 쪽에 조금 무리가 왔는지 계속 이게 좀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일찍 접히다 보니까 좀 왼쪽으로 많이 꺾이는 샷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네. 좀 무리가 오셨어요? 네. 음. 어, 네. 어, 왼손이 지금 어떤 모양일 때 훨씬 우측으로 갈까요? 왼손의 모양이.
하늘을 바라보고 있어요.
오, 맞죠. 요런 식으로 하늘을 바라보고 있을 때 슬라이스가 많이 나겠죠. 그럼 이 타이밍을 만들기 위해서는 왼손의 리드가 필요한 거거든요. 내가 방향성이 왔다 갔다 하는 이유도 내가 자꾸 밀려, 밀렸고 반대도 밀렸다라는 느낌이 가장 많이 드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우리가 테이크 어웨이부터 할 때 내가 체중은 가주지만 여기 양쪽 우측과 하체가 같이 열어준다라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테이크 어웨이부터 다시 천천히 해볼 거예요. 몸이 열어서 간다라고 하면 이 궤도가 이렇게 가진 않을 거고요. 그 궤도가 이렇게 가줄 거예요. 요런 느낌으로. 그러면 이 경계선에서 여기에서 나중에 코킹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커핑이 꺾일 거고요. 이 상태에서 어깨 넣어주면서 우리가 엄지척을 사선으로 해줄 거예요. 사선. 그래야지만 얘가 벌어지지 않고 이렇게 받쳐있는 모습이고 이게 보잉의 모습이 그대로 만들어지죠. 이 느낌으로. 그리고 내려왔었을 때 우, 우측 허벅지에서 이 상태에서 아래로 얘가 말아지면요. 이 느낌 자체가 로테이션을 만드는 거거든요. 독학 골프를 했었을 때 우리가 되게 고민이 되는 부분을 이 부분만 신경을 쓴다 그러면 이 부분이 신경이 안, 또 무너지겠죠.
네.
그러면 처음에 제가 먼저 준비 운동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크로스 만들고요. 어드레스 한번 잡아보세요. 자, 우리의 하체는 지금처럼 접혀있는 이 느낌을 힙 힌지라고 해요. 우리가 골반의 힌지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어깨 회전을 해도 유지하려고 해주세요. 지금처럼. 그러면 왼쪽이 딸려가는 느낌이 안 될 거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반대로 회전을 하면요. 이걸 유지한 상태에서 하게 되면 오른쪽이 앞으로 튀어나가는 느낌이 좀 덜하고 이런 상태를 만들 거고요. 그 상태에서 돌리게 되면 얘가 뒤로 오면서 조금 이런 느낌이 좀 있을 거예요. 임팩트는요, 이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팔이 어깨 회전으로 쑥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런 모습조차를 처음에 못 만들면요, 자꾸 얘는 점점 이렇게 올 거고, 그러면 내가 아무리 얘를 눌러준다고 하더라도 자꾸 이렇게 빠지는 모양이 만들어져. 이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펴지면 이 옆 라인에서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골반은 이 배꼽이나 다 아래쪽을 바라보고 있고, 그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척추 각도를 유지하는 느낌이에요. 그랬을 때 얘가 사선으로 올라가야 된다 하는 모양 자체도 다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처음에 몸풀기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기 왼쪽이 지금도 지그시 누르고 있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아까의 궤도를 말했을 때 그 궤도로 연습을 하면 훨씬 방향성이라든지 거리 부분이라든지 훨씬 낮고 길게 보내실 수가 있어요. 자, 흔하게 한시로 보내세요라는 말 되게 많이 들으셨죠? 근데 그 한시가 우리가 헤드일까요? 손일까요? 헤드? 헤드로 보내게 되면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게 생크예요. 자, 어드레스 했었을 때 어깨 좁지 않기 때문에 스탠스는 조금만 더 벌릴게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takeaway 얘가 있지만 어깨 이, 이거 그대로 가주면서 takeaway 가볼게요. 스톱. 드는 느낌이 아니라 우리가 처음에 우측 살짝 열어주는 느낌으로 요렇게 어깨 넣어주면서. 그쵸? 요런 느낌? 그러면 cupping 되지 않아요. 이 끝라인이 공 쪽으로 향하면서 내려오잖아요. 그럼 얘 어떻게 돼요?
음, 네.
스퀘어로 만들어지죠. 그 스퀘어인 요 우측 라인에서 앞으로 돌려버리면 꺾여요.
네.
근데 이 상태에서 아래로 오면서 돌려주세요. 이렇게.
음,
아래로 오면서. 얘가 아래로 오면서. 요렇게. 그러면 왼손의 리드도 엄청 많아질 거지만 여기에서 뻗어지는 오른쪽이 받쳐지는 힘도 조금 느껴지실 거예요.
오케이. 이랬을 때, 자, 여기에서 중간적으로 왼쪽 팔 아프세요? 아프지 않죠? 왜 분명 우리는 뻗어진 모양을 했고 유지한다고 했는데 왜 안 아플까요? 우리가 보통 왼쪽 라인이 많이 아플 때는요, 아까 들리는 행동 있죠? 그랬을 때 어디가 힘이 자꾸 들어가냐면 손목보다는 이쪽을 붙잡고 있는 힘이 세져요. 보통 저희가 힘을 뺀다라고 했을 때 어깨, 팔꿈치, 손목 순으로 힘이 빠지는데 저희가 보통 이렇게 하면 지금 충격이 되게 많이 올 것 같잖아요. 근데 저희는 순간적으로 손목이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충격이 오지 않아요. 근데 보통 우리가 뒷땅을 칠 때는 어때요? 손목에 꽉 잡은 상태에서 맞추기 위해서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모든 충격들은 위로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이 아프신 건데 지금은 어떤 느낌으로만 했어요? 오른쪽 허벅지 쪽으로 와서 로테이션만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이 조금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 연습을 계속 하시, 해주셔야 돼요. 어때요?
힘을 안 줘도 그냥 알아서 잘 버텨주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리고 지금 소리하고 임팩트의 느낌이 찰진 느낌이 나지 않았어요?
네.
그 전까지는 공도 제대로 못 맞췄고 방향도 자꾸 왼쪽으로 하는데 지금은 어떻게 갔을까요? 생각지도 못했지만 더 편하다라는 느낌이 드니까 훨씬 내가 만들기가 조금 쉬워지죠. 응. 이게 우리가 만드는 거고 어택 앵글 자체도 마이너스 삼 정도 나온다는 건 지금 되게 잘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클럽 패스 페이스도 많이 열리지 않았고 그리고 캐리 토탈 자체도 내가 편안하게 쳤었을 때의 거리가 요 정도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연습을 했었을 때 우리가 가장 좋은 점은요, 필드 같은 undulation이 많을 때는 확실히 좋다라는 거예요. 드라이버도 간단하게 볼 건데요. 자, 드라이버 잠깐 꺼내 보실게요. 아이언은 훨씬 그게 나으실 거예요. 네. 자, 드라이버도 일단 제가 티를 놓기 전에 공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어드레스하고 이 모양대로 로테이션을 할 건데 드라이버랑 아이언은 스윙은 똑같지만 임팩트의 구간이 조금 다르죠. 그러면 지금 생각했을 때 여기에서 여기 오는 라인이 가장 많이 말아야 될까요? 그 타이밍만 맞춰야 될까요?
맞춰요.
그쵸. 어드레스 하고 백스윙 올라갈게요. 스톱. 자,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다운스윙 하면 공간이 유지된 상태에서 이렇게 오겠죠? 여기에서 이 왼손이 스퀘어로 오는 이 타이밍까지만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완전히 많이 마는 듯한 느낌이 아니라. 음.
다운스윙에 내려와서 요 순간에 요렇게 맞는 이 타이밍 있잖아요. 요 타이밍만 맞춰주시면 알아서 상향 타격이 맞아서 갑니다. 오케이. Good. 오케이. 아까보다 덜 만들죠? 그런 식으로 어깨 정렬하면서 계속 하시면 방향성도 조금 많이 이 페이스가 닫히는 게 조금 줄어들 거라서 지금 일 점 사육이라고 되는 거는 정확도 높은 거거든요. 일 점 오에 가까울수록 높아요. 그래서 일 점 사육 정도 생각하고 그리고 토탈 이백이십구 그리고 어택도 플러스가 나오기 때문에 상향 타격 잘 때렸다는 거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카메라 <laughs> 보고 오늘 레슨 내용 이제 생각나는 거랑 이제 뭐 좋았던 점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제가, 제가 이제 왼쪽에 불편한 점을 네, 먼저 인지를 해주셔서 그거에 맞는 스윙을 만들어 주셔서 되게 감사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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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뭔가 이제 거- 골프를 시작하는 사람들과 이제 뭐 계속 치는 사람들도 몸에 걱정거리 하나씩 있잖아요.
<laughs> 음. 음. 네.
뭐 하나씩 더 신경 쓰고 그런 부분을 일단 저는 오늘 하나를 없앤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 어, 너무 <laughs> 지금 앞에서 칭찬 들으니까 조금 부끄럽기는 한데, 그, 제가 가장 레슨을 하면서 어, 추구하는 레슨 자체가 몸이 아프지 않고 오랫동안 치는 걸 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성공하셨다면 저야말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레슨이 앞으로의 골프의 중요한 포인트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